정량토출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조를 한번 보겠는데 종류는 두 가지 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정량토출기를 하면은 이와 같은 주사기처럼 되어져 있는 곳에 어떠한 액체 또는 질 형식으로 되어져 있는 젤리, 그러한 타입을 주사기에 넣어서 일정량을 일정하게 나올 수 있도록 하는 장치를 디스펜서 또는 정량토출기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정량토출기 하면 이와 같이 국내산으로는 반석 정밀공업 제품이 있는데요. 게이지는 압력계고요. 렌즈 조정하는 것이 몇 가지가 있고 그러는데, 그러한 렌즈 같은 경우는 어느 용도로 사용을 하냐, 압력 속도, 압력 압 그런 걸 조정하는 데 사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딜리버리, 타임, 거기 관련돼서 조정하는 것이죠. 똑같은 제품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수입품이네요. 중국제고요. 사용법은 같습니다. 디스펜서 정량토출기 사용법에 앞서 먼저 필요한 내용은 연결 방법인데요. 이와 같은 호스들을 연결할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와 같은 호스를 하면은 디스펜서 앞면과 뒷면에 보시면 컴프레서로부터 나오는 자리에 이와 같은 호스를 연결하는 자리가 있죠. 또 앞부분에 보시면 이 앞부분에 이와 같은 주사기를 연결할 수 있는 호스를 연결해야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과정을 먼저 살펴보는데, 가령 호스가 좀 작다 라고 생각되어지면 이 호스는 정수기 호스와 사이즈가 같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기역자로 되어 있거나 또는 일자로 되어 있거나 이렇게 연결하는 방식이 있는데, 이와 같은 호스 모자라는 부분들 더 연결하시겠다 그러시면은 여기에서 살짝 넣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또 맞은편에 하나 더 연결하시겠다 선이, 그러면 그쪽 부분에 눌러주시면 됩니다. 꽉 밀어 넣어서 연결이 다 된 거거든요. 뺄 때는 이 끝부분을 살짝 누르고 빼면 빠집니다. 이쪽 마찬가지거든요. 이거를 살짝 눌러줘요. 돌출부 나와 있는 거를 이렇게. 그럼 나왔죠. 이와 같은 <clears throat> 연결 고리처럼 되어져 있는 부분과 호스들을 연결을 해서 길이에 맞게끔 컴프레셔가 설령 저 멀리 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다 가능하겠죠. <clears throat> 그와 같은 경우를 다 연결하는데, 여기는 지금 컴프레셔 에어 나오는 공급기입니다. 이거를 어느 부분에 연결하냐, 이쪽 부분에 연결을 합니다. 컴프레셔 뒷부분에 보시면 이게 앞면이고요. 뒷면이 있는데 뒷면에 여기에다가 꼭 눌러줍니다. 이렇게 세게 밀어서 내주면 다 끝났습니다. 여기가. 그리고 앞부분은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건데 주사기, 크림납, 물납으로 되어져 있는 경우는 따로 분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와 같은 호스를 연결을 합니다. 호스를 어디에? 앞부분에 보시면 여기에 또 연결하는 구멍이 하나 있어요. 그 홈에다가 살짝 밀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당기면 빠지진 않죠. 뺄 때는 청색 부분을 누르고 빼시면 됩니다. 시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청색 부분을 누르고 빼면 빼져요. 다시 넣을 때는 삽입을 하고 그냥 빼서는 빠지질 않습니다. 빠지질 않아요. 예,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고, 그리고 여기에 사용하는 <clears throat> 물체, 이것들은 크림납인데 보통은 또 물납이라 부르기도 하는데 젤 형식으로 되어 있거나 질 형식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꽂고 살짝 돌려주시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안에다가 들어가는 실리콘이라든지 물이라든지 또는 페인트, 용도에 따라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거 외에도 <clears throat> 또 굵기가 좀 굵은 게 있어요. 그 굵기는 어느 용도로 사용하느냐, 양이 많을 때, 또 다량의 일을 할 때 이런 통이 용기가 큰 그걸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끝에 바늘이 주사기 바늘이처럼 되어져 있는 부분들인데, 여기 있는 주사기 바늘, 이거는 노란색이죠. 색깔별로 표시되어 있어서 이 색깔에 따라서 주사 바늘의 굵기가 다릅니다. 쉽게 해서 나오는 굵기 양 이런 자체를 구경할 수 있는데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이거를 주사 바늘을 여기에서는 읽을 때 니들 네, 맞습니다. Needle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Needle. Needle 우리들. 그것이 기억하기 쉽습니다. 주사바늘을, 여기는 주사바늘을 needle이라고 표현하는 것이다. 색깔은 굵기에 따라서, 바늘은 굵기에 따라서 알아볼 수가 있다. 식별하는 데 편리하도록 색깔로 구분해 놓았습니다. 이렇게 연결됐죠? 몇 가지. 그 다음에는 이건데요. 다시 카메라를 <clears throat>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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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죠. 이거를 풋 스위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풋 스위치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색깔의 회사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여기 <clears throat> 누를 때마다 동작이 될 수 있도록 단자가 있습니다. 누를 때마다 연결할 수 있도록 되어져 있는 단자가 있으니까 이 단자도 디스펜서라고 하는 정량토출기 연결을 해야 되죠. 기계마다 차이는 있습니다만 이 모델에서는 정량토출기 연결할 수 있는 기기에서 풋스위치 뒷부분에 있습니다. 뒷부분을 돌려서 보여드리도록 하죠. 보이시죠? 좀 더 키워보겠습니다. 풋스위치 구멍이 보이는 자리에다가 여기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풋스위치 이렇게 삽입하면 다 끝나는 거예요. 여기는 전원 케이블이죠. 전원 케이블을 따로 연결해 주시면 되죠. 왜냐, 전기로 동작을 하니까 압력을 안에 내부에 있는 펌프가 전기를 밀어내주기 때문에 이같이 전기를 꽂습니다. 뒤에 돌려놓고 다리를 놓고 여기서 이렇게 꽂죠. 이렇게. 그러면 <clears throat> 전기와 에어 다 연결이 된 상태입니다. 그죠? 보이시죠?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풋스위치는 발로 밟는 거죠. 그래서 앞이나 뒤나 케이블이 걸리적거리지 않도록 살짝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발로 밟으면 되는데, 발이 불편하시다 하시면 이와 같은 핸드 스위치, 손으로 하는 발 스위치 말고 핸드 스위치가 있습니다. 핸드 스위치에 이걸 넣어서 여기에서 이렇게 잡고 손으로, 말 그대로 핸드 스위치, 손으로 갖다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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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연결 상태는 다 된 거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나머지 설정하는 방법을 해야 되는데, 설정하려고 그러면 전기를 넣어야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컴프레셔, 에어, 공기를 넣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컴프레셔 스위치를 켜고 오겠습니다.
중심으로 성장시킨 주인공이다. 이런 점에서 뭐 대개에서 목수성사가 된다 하고요. 기름 한 방울 나지 않는 나라에서.
설정하는 방법, 세팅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이쪽에 통해서 뒤에 에어 컴프레셔 통해서 에어를 지금 공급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컴프레서를 켰고요. 그럼 이번에는 전기를 켜야 되겠죠. 전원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오른쪽 메타 눈곱 바늘 보이시죠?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기존에 사용하던 거였기 때문에 <clears throat> 값을 조정을 해놨습니다. 이 공기압을 더 늘리고 줄이고는 이쪽에 노브 렌즈를 앞으로 당깁니다. 당기고 나오면 나온 상태에서 좌냐 우냐 하게 되면 공기압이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공기압을 어느 정도로 설정하냐 맞춰 놓으시고, 그리고 다시 잠급니다. 잠그면 좌나 우나 돌아가지 않게 되어 있어요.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에 있는 숫자 보이시죠? 예. 이 숫자를 보이시면 좌측에 있는 것 같은 경우는 set time. 이건 이쪽에 같은 경우는 그 나오는 양의 압력을 3, 지금 현재 저는 3, 3으로 맞춰놨습니다. 이게 앞 게이지가 33 정도의 밀어내주는 힘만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제가 현재 3으로 맞춰놨습니다. 인터벌. 이거는 그 인터벌 자체가 몇으로 되어 있느냐. 쉽게 해서 한 번 공기를, 한 번 압을 밀어내고, 그리고 다음 다시 밀어낼 때에 그 기다리는 시간 정하는 값이 인터벌이고요. 이게 그러면 다시 한번 종합해 설명드리면은 왼쪽에 같은 경우는 공기압에 해당되어 있는 양, 여기는 한번 쏴고 다음 또 쏠 수 있는 기다리는 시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출력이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렌즈가 하나 다시 설명이 있는데, 이거는 왼쪽이냐 오른쪽이냐에 따라서 네, 이쪽에 위에 있는 버튼 같은 경우는 남아있는 작업을 다 끝나고 나서 공기를 빼는 겁니다. 압력 게이지, 압력 밸브에 부하를 줄이기 위해서. 왜? 그 압이 그대로 남아있게 되면 안에 들어있는 기계, 메커니즘, 머신이, 이런 머신에 해당되어 있는 부하를 줄이기 위해서 압력 게이지, 그래서 정확한 다음에 또 사용할 수 있도록 공기를 빼는 일을 야가 해주는 겁니다. 이게. 네, 그리고 뒷면에 있는데, 뒷면에 조금 더 사진을 확대해 볼까요? 확대해 보시면 여기에 딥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 딥 스위치가 하나, 둘, 셋, 네 개 있는데 오르락 내리락 어떻게 설정에 따라서, 이거는 adjust 또는 dim 이런 식으로도 표현할 수가 있듯이 조정하는 값에 따라서 공기를 한 번 밀어내고 끝내느냐, 아니면 풋 스위치나 또는 핸드 스위치, 스위치 자체를 누르고 있는 만큼 계속 밀어내느냐, 이게. 그리고 어떻게 설정에 따라서는 다다다닥 다다닥 다다닥 몇 번을 한번 누를 때마다 밀어내느냐 설정하는 값입니다. 그러면 이런 거는 어디에 사용을 하냐면은 기계가 사용을 할 때 이쪽 단순하게 이쪽 우리가 사용하는 수동식으로 이같이 하는 것이 아니고 큰 자동화 시스템에다가 이 기계를 장착을 하고 거기에서 사용을 할 때의 시스템에 따라서 이 같은 벨트로 되어져 있는 작업을 한다든지 작업 어떤 거에 따라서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설정하기 때문에 그 값을 조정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설정은 이렇게 해서 사용하는 거고요. 한번 풋스위치로 되어져 있는 것을 내려놓고 발로 밟으면서 나오는 상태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를 때마다 한 번씩 나오거든요. 지금은 저는 양을 조금 해놔서 그렇고요. 상태에 따라서는 양을 작게 했더라도 두 번 또는 세 번 이렇게 조정하면 되는데, 이왕이면 속도를 줄이기 위해서는 정확한 양 세팅을 맞춰놓는 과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자, 자세히 좀 더 키워서 한번 볼까요? 가까이 대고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로 밟으면 현재는 풋스위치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양만큼 설정되어 있는 값만큼 나옵니다. 설정되어 있는 값은 여기 써 있는 처럼 여기 써 있는 그 값만큼 조정한 값만큼 한번 누르면 이렇게 나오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이거는 어디에 어떻게 사용하느냐 라고 말씀을 드리면, 자, 이와 같이 한 번씩 또는 두 번씩 딸깍 딸깍 하면 양이 나왔거든요. 여기에다가 얘는 이런 LED 칩을 놓고 납땜을 하면 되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결과치를 좀 확인할 때 됐죠. 한번 이렇게 디스펜서 이렇게 사용하고 이런 용도로 쓰는 거라 라는 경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납땜하는 방식에는 여러 가지가 있죠. 납땜, 네, 인두기, 고데기 이렇게 표현합니다만 보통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게 이와 같은 인두기입니다. 네, 지금 이 인두기로 납땜을 일일이 할 수가 없죠. 어디에다가 아까 설명을 드렸죠. 이와 같은 CPU, 이 칩이 총총하게 되는데 여기 납을 어떻게 납땜을 힘들어서 못합니다. 그래서 물납, 크림납을 사용해서 납땜하는 방식을 간단한 실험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네, 아까 찍었죠. 무엇을? 크림납을 어디에다가? LED 바, LED 모듈에다가 이와 같이 찍었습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무엇을 얹어야 되겠습니까? LED 칩, LED 패키지를 연결하시면 올려놓으면 되겠죠. 준비된 게 있습니다. 미리미리 해놨죠. 자, 어떻게 올려놓느냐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LED 칩을 극성에 맞춰서, 볼트에 맞춰서 맞는 스펙을 갖다가 이거를 여기다가 올려놓습니다. 이렇게 좀 하나 올렸거든요. 자, 다 한 번 더 올려놓겠습니다. 여기다. 네. 하나 더. 자, 또 하나 더 올려야 되거든요. 예. 어디? 맨 끝에. 보통 통째를 다 작업을 뭐든 지금 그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좀 생략을 하고 진도를 한번 나가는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에는 올려놓지 않았어요. 올려놓지 않았으니까 측정을 해보면 불이 안 들어오죠. 이렇게. 그죠? 불이 안 들어옵니다. 전기 공급을 했는데 안 들어요. 그러면 이번에 또 똑같이 하나 더 올려야 되겠죠. 칩을 갖다가 끝에다가 올려놓습니다. 이렇게 올렸거든요. 자, 그럼 올렸으면 다 동작이 되는 건 아니죠. 무엇이라고? 납땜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럼 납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한다? 지금 여기에 있는 인두기가 있거든요. 인두기에다 올려놓고 할 겁니다. 일반적으로 막대 인두인데 막대 인두를 세우는 거죠. 네, 그런 용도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한번 제가 장비 세팅을 했습니다. 자, 천천히 잘 보시면 됩니다.
여기다 반듯하게 올려놓고 납이 좀 있으면 부글부글 끕니다. 네, 녹고 있네요. 이 상태에서 대략 붙었다 싶으면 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납땜 끝난 거예요. 이거 아까 왼쪽에 두 개 더 있었죠. 두 개 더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조명 시스템이 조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 듯 하는데, 납땜하는 과정에서 이걸 지금 설명드리는 것이 아니고 디스펜서를 사용하는 요령을 설명드리는 거니까, 네, 주제에 잘 파악하시고 제자리 찾아서 들어갔습니다. 납땜은 되었고요. 이거 다시 떼면 됩니다. 붙었어요. 그리고 하나 더. 네, 납이 끓고 있습니다. 부글부글. 네, 그 상태에서 위에하고 열 전달이 제대로 되어 있다, 녹았다 싶으면 그때 떼시면 됩니다. 네, 됐어요. 이게 됐죠? 이 상태에서 <clears throat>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전원 공급 LED 바 테스트를 갖다가 놓고 한번 찍어 볼게요. 네, 불 들어오죠? 불 들어오지 않습니까? 네, 아까는 안 들어왔었는데 지금 들어오죠. 이게 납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들어오는 겁니다. 그죠? 이렇게. 네, 잘 됐습니다. 나머지는 다른 작업, 사후 처리하는 과정이 있죠? 네, 그거 하면 다 끝나는 겁니다. 자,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은 거를 디스펜서, 네, 또는 잠깐 좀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 앞으로 조금 내려놓고 그리고 다른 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clears throat> 설명을 이것 좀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거는 정량토출기 디스펜서라고 사용하는 말씀드리는 것이고, 숫자에 따라서 나오는 값이나 또는 나오는 설정 값을 다다닥 다닥 또 딱 딱 한 번 나오게 한다든지 조정하여서 공기압은 이겁니다. 그 다음에 메타는 조정을 해서 여기에다가 피대상물에 놓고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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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거기에다가 원하는 것을 옮기든지 또는 납땜만 지금처럼 올려놓고 한다든지 해서 결과치를 방금처럼 보시면 정량토출기 디스펜서 사용법은 간단히 설명을 마무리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고요. 다음에는 또 여기에다가 실리콘을 넣어서 유리나 또는 디스플레이 같은 거 하실 때 뭘 붙이는 실리콘이 있는데 그런 실리콘을 넣어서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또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작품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